줍줍 타이밍입니다. 이천 최초 대단지 신축 아파트 HUG 안심 백 퍼센트 보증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 이천 신안실크밸리 일 차가 완판이 되고 이천 신안실크밸리 이 차가 청약 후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 예정인데요. 즉시 입주 가능한 바로 옆 단지 일 차 회사 보유분도 선착순 줍줍이 가능합니다. 최근 사회적 이슈로 대두된 전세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안전형 주거 상품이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으로 최대 십 년간 자유롭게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고 임대료 인상 제한 등 실거주자 중심의 조건을 갖춰 많은 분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청년과 신혼부부, 고령자분들은 특별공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 등 세금 부담도 없습니다. 여기에 특별 프로모션으로 이자 지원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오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홍보관 매일 운영 중입니다. 방문을 원하시거나 문의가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단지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 일 다시 십이 번지 일 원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일 층 열네 개 동 총 구백팔십일 세대로 조성됩니다. 주차 대수 총 천삼백팔십 대, 세대당 일 점 사일 대 확보하여 여유로운 주차 가능하겠고요. 평형대는 선호도 높은 칠십사, 칠십팔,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으로 구성되며 대부분의 타입이 포베이 구조로 설계돼 넓은 서비스 면적과 개방감, 통풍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다함께 돌봄센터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돼 편리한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백사지구는 서울과 이천을 잇는 성남 이천로 초입에 위치해 판교, 성남, 강남까지 한 시간 내 이동이 가능한 입지인데요. 또한 백사 아이씨가 인접해 성남 이천로 진입도 용이하겠습니다. 더불어 최근 이천시가 교통 취약지역 학생들을 위한 통학이 순환버스를 개통해 백사 신둔 시내 권역을 연결하는 노선의 시범 운행에 들어갔는데요. 내년 삼월 정식 운행이 시작되면 통학 편의성과 도심 접근성 모두 개선될 전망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이마트 이천점이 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인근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위치해 편리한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지구 내 대규모 공원, 보인산 등이 인접해 힐링 라이프도 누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백사지구 인근 이 점 일만 평 규모의 체육공원 및 국민체육센터 조성, 관내 학생 적용 순환버스 운영 개시 등 다양한 개발 호재로 미래가치도 높겠습니다. 홍보관 매일 운영 중입니다. 방문을 원하시거나 문의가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